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저 필이야, 저. 사이퍼까지. 방금.
방 박스에.
저 피따길이라 못 들어가요.
방 왼쪽 둘. 둘 다 피반. 아래. 아,
P47.
미션 성공.
골고루 맞네.
블루팀 승리.
<laughs>
방 왼쪽 폭 살짝 맞아. 원슈플 P70.
우리 개구. 우리 개구.
아, 우리 개구 P40. 마카이프, 마카. P40. 나이스. 슈플이 P70이야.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지호가 이걸? 와, 씨.
왜? 뭐, 끄라고?
폭탄이 해체됐습니다.
어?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아, 뭐. 말을 해, 말을. 나이스. 정말. 아, 지랄하지 마, 진짜. 정말 P75.
와, 씨, 아파.
어?
쟤 있어, 방 있다.
어?
나 P40이야.
왜?
어, 쟤 피 딱일. P19야. 방 왼쪽이었어.
찬바람에 길은 얼어붙고
<laughs>
나도 새하얗게 얼어버렸네.
하.
뭐야. 나이스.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오케이.
왼쪽.
아, 아하.
방 나온 거 몰라요. 줄게 몰라요.
<clears throat>
상호가. 아, 나 피해. 저 피따기. 사이 조심. 저 필이에요.
미션 실패. 레드팀 승리.
원슈풀 필.
줄줄 몰라요.
중계 클. 필 다운.
나이스. 방세, 아, 연이 필, 연이도 필. 나이스. 필, 얘 필, 30, 30.
나이스.
성공. 블루팀
아, 존나 말리네. 장난시켜. 아,
아, 방 틀었다.
나이스.
끼 어딘지 몰라?
이거 설정 있어서 설정 안 돼.
까비.
실패. 레드팀 승리.
아, 이거 내가 너무 말리는데? 아, 이거 차라리 스나를 말라를? 일단 스나 할게요. 네, 롱 까드릴게요. 존나 아프. 와, 저거 존나 아픈데?
몰라.
다운.
저 필이에요. 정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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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스트 정면.
와, 씨, 아파.
기다려, 기다려. 나 알만.
아, 까비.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그냥 빠르게 중이 타야겠다. 반샷 타. 중길 하나 반샷. 중길 하나 반샷에 뚜껑으로. 중길 클리어.
아, 잠깐만.
나이스.
레드팀 승리.
중길 하나짜리. 뚜껑으로. 뚜껑 하나.
오케이. 폭.
아이고.
뭐야.
낙하.
쟤 P46.
완배.
피. 아, 나이스. 피 다운.
라스트 완배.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중길 다 몰라요.
아, 잠깐만, 밥.
아.
개 아파, 나. 와, 씨. 방 들어오겠다.
와, 연이 피육시.
방 둘 들어왔다. 두 명 왔다.
나이스.
뒤 온다.
까비.
나쁜 놈.
미션 실패. 블루팀 승리.
깡탈?
팔자, 팔자. 중길 하나.
뭐야, 씨발. 나이스 다운.
필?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아. 다 나가라, 그냥.
뚜껑.
아, 뭔 폭인데, 아.
아, 마찰 앞에 피 따게.
아, 진짜.
미션 실패.
까비.
블루팀 승리.
아, 진짜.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